네, 안녕하세요. 경기진협 대학별 모집요강 비교 동국대학교 편을 맡은 백양고등학교 강경덕입니다. 네, 전년 대비 주요 변경사항 말씀드리고요. 전형별 특징 말씀드리고 광역화 모집 입학생 전공결정 관련 안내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동국대학교 올해도 이제 첨단 분야 선정에 따른 모집단위 신설이 있고요. 입학 정원이 증원된 학과가 있습니다. 신설학과 같은 경우에 이제 항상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신설학과 따로 챙겨봤고요. 그런데 이제 이게 첨단융합대학이거든요. 여태까지 두드림 소프트웨어 전형으로 선발되던 건데 2026학년도부터 동국대학교가 두드림 소프트웨어 전형을 폐지하고 그냥 두드림으로만 선발을 합니다. 그래서 요 첨단융합대학 신설학과를 포함해서 그전 이제 첨단융합 AI 컴퓨터공학과인가요? 전부 다 두드림으로 이제 선발을 한다라는 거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두드림하고 두드림 소프트웨어 전형하고 뭐가 다르냐면 그 평가 요소에서 진로 역량, 전공적합성이 이제 두드림이 50%, 두드림 소프트웨어가 55% 이랬거든요. 근데 어쨌든 동국대학교는 이제 그 진로 역량, 전공적합성을 조금 더 유심히 보는 대학이었는데 50%냐 55%냐에서 이제 50%로 간 거니까 어쨌든 크게 뭐 차이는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학과명이 변경된 게 있어요. 이제 바이오시스템 대학에서 융합환경과학과가 이제 그 증원이 되어서 50명을 선발하는데, 이게 이제 작년까지는 바이오환경과학과였습니다. 그래서 작년 입결, 재작년 입결을 이제 보실 것 같으면 바이오환경과학과가 이제 융합환경과학과로 학과명이 바뀐 거다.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요 이제 그 신설된 학과랑 증원된 학과들 다양한 전형에서 이제 골고루 선발을 하고 있는 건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학생들에 맞춰서 학생들 성향에 맞춰서 이제 전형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첨단 분야 선정에 따른 이제 모집단위 신설 및 입학 정원 증원된 내용인데요. 보기보다 좀 생각보다 많이 증원이 되어 있는 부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거의 뭐 두 배로 증원된 부분은 분명히 이제 입결에도 변화가 있을 테니까 좀 세심하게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논술로 선발하는 학과가 있고 이제 그렇지 않은 학과도 있고 어쨌든 전체적으로 균형 있게 배치가 되어 있는 이제 모습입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동국대학교가 2026학년도에 경영대학을 광역화 모집 단위로 해서 이 학과 모집하던 것을 경영대학으로 237명을 이제 통으로 뽑는다라는 것도 주요 변경사항이 되겠습니다. 1학년 2학기 말에 경영대학 3개 학과 중에서 이제 전공을 선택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전형별로 좀 골고루 많이 이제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정시에서도 99명 이렇게 이제 선발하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입학정원 및 모집 단위명 변경된 내용인데요. 일단 이제 사범대학이 전체적으로 모집 인원이 이제 축소가 되어 있는 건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모집 단위명 변경된 부분은 이제 앞서 설명드렸던 이제 융합환경과학과, 바이오환경과학과가 융합환경과학과로, 식품생명공학과가 식품바이오융합공학과로 모집 단위명이 이제 변경된 부분, 그 다음에 융합보안학과가 봉제학과로 변경된 부분, 이 부분은 이제 아이들 지도하실 적에 전년도 입결 참고하실 적에 모집 단위명이 변경된 부분은 이렇게 이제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수시모집 변경사항 세부사항인데요. 가장 큰 건 이제 두드림하고 두드림 소프트웨어 전형이 이제 합쳐진 부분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이제 전형별 모집 인원의 변화까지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학생부 종합전형 이제 전형별 특징을 좀 볼 텐데요. 학생부 종합전형 1단계 선발 배수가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2025학년도에는 경영학과 전자전기공학부, 정보통신공학과 3.5배수, 1단계 3.5배수, 그 외 학과 4배수였는데 26학년도에는 경영대학 컴퓨터 AI학부가 2.5배수, 기계로봇 에너지공학과, 법학과, 전자전기공학부, 정보통신공학과가 3.5배수, 그 외 모집 단위가 이제 4배수로 1단계 이제 선발 배수가 이제 변화됐다라는 거. 그다음에 특수교육 대상자가 5배수에서 6배수로 확대됐다라는 이제 변화가 있습니다. 예, 종합전형 평가 방법은 이제 이미 다 알고 계실 텐데, 어쨌든 이제 동국대학교는 전공 적합성이 조금 더 강조가 되고 있고, 어떤 두드림 소프트웨어 전형이 이제 두드림 전형으로 합쳐졌지만 어쨌든 요게 이제 55%에서 50% 그거거든요. 그 부분 감안하셔서 조금 더 진로 역량, 전공 적합성이 잘 드러나는 친구들이 이제를 준비시키고 지원시키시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종합전형 평가 방법. 좀 구체적으로 동국대학교는 항상 좀 친절한 학교죠. 잘 안내해주는 구체적인 평가 내용을 토대로 해서 아이들 이제 생기부 같이 보시면서 생기부 분석하시고 지원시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동국대학교에 이제 불교 추천 인재 전형이 종합 전형으로 있죠. 그 108명을 모집하는. 근데 우리가 이제 선생님들이 동국대학교 이 불교 추천 인재 전형 108명 모집 이런 것까지는 이제 많이 이제 알고 계실 텐데, 실제로 이 108명이라는 인원이 어떻게 보면 뭐 적게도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실제 이렇게 모집을 보시면요, 불교학부뿐만이 아니고 모든 많은 학과에서 모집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이제 뭐 그 사회통합 전형하고 비교해도 모집 인원이 그렇게 적은 거는 이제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경영대학 같은 경우는 8명이니까요. 꽤 많은 이제 인원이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고요. 불교학부도 이제 그 승려와 일반 학생을 이제 따로 모집을 하는데 일반 학생인지 20명이니까 인원이 상당히 많은 인원이죠. 그래서 불교학부 와서도 복수 전공이나 뭐 전과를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반 학생들도 어떤 철학 쪽으로 좀 이렇게 접근을 해서 지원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 불교 추천 인재를 지원을 하면 뭐 불교학부가 아니더라도 기본적인 불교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는 있어야 되는 걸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네, 다음 이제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인데요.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이 이 동국대학교 같은 경우에 이제 교과 전형의 종합화를 거의 선도한 이제 학교잖아요. 또 거기다가 이제 여기가 뭐 상위 10과목 이렇게 하다 보니까 거의 이제 1등급으로 이제 나오죠. 근데 막상 뭐 1등급으로 안 나오더라도 3등급하고 1등급하고의 차이가 0.05점이에요. 0.05점. 그래서 이 동국대학교 이제 박사전관들 뭐 상관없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막상 평가 방법을 이제 보시게 되면 사실은 이 서류평가에서도 학업 역량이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결국에는 그 뭐 정량평가에서 1등급하고 3등급하고 실질적으로 편 차이가 없다고 하더라도 이 서류평가에서 분명히 또 보여지는 부분이 있고, 여기서도 학업 역량의 비율이 50%이기 때문에 그렇게 상위 10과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3등급이면 사실은 상당히 좀 밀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제 이런 것도 좀 조심스럽게 10과목, 상위 10과목만 하니까 당연히 뭐 1등급 초반이 나온다. 아니면 뭐 아이들이 이제 뭐 어차피 1등급하고 3등급하고 별 차이가 안 나니까 해볼게요. 이런 것들을 좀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 이제 논술 전형인데요. 논술 전형 경찰행정학부랑 컴퓨터 AI학부는 인문하고 자연하고 이제 구분해서 인문으로도 뽑고 자연으로도 뽑으니까 모집 지원, 그 지원한 계열에 따라서 논술고시를 응시해야 된다라는 거 주의하면 될 것 같고요. 논술은 뭐 어쨌든 이제 수능 최저가 일단 가장 중요하겠죠. 이게 통과 여부가 중요할 것 같고, 논술 가이드북 나와 있는 거 가지고 이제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실기 전형인데요. 실기 전형 준비하는 친구들도 반에 몇 명씩 존재하기 때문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문예창작학과부터 체육교육과, 미술, 연기, 음악까지요. 그래서 실기가 대충 이렇다. 이제 우리가 아이들 실기까지 뭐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상담하실 적에 어떤 실기가 어떤 식으로 이제 이루어지는지 정도만 이제 아셔도 아이들이랑 좀 대화하는 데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네, 이제 전에 우리 이 막 자유전공, 이제 무전공, 자율모집 이제 이런 막 얘기 나왔을 적에 조만기 회장님, 부회장님께서, 조만기 선생님께서 이런 얘기 하셨던 게 되게 인상 깊었어요. 이렇게 뭐 무전공으로, 자유전공으로 뭐 100명, 200명 이렇게 이제 대학들이 막 뽑는다고 하는데 우리 선생님들은 저 대학들이 그럼 저렇게 뽑아가서 아이들을 제대로 이제 그 추수 지도를 할 수 있는 할 것인가, 뭐 진로 지도를 제대로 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고민해보고 살펴보고 지켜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셨던 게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 되게 인상적이었거든요. 근데 동대학교 같은 경우에 이제 이렇게 이제 안내가 되어 있더라고요. 전공 결정을 뭐 1학년 2학기 말에 이제 하는데 뭐 그 열린전공학부로 들어갔을 적에 이제 할 수 있는 거 경영대학 뭐 이렇게 이제 되어 이 정도는 있죠. 근데 어쨌든 뭐 동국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제 경찰 사법대학을 선택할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요 열린전공학부의 커트라인이 어떻게 형성될 것인가에 대한 이제 뭐 궁금증도 되게 많았는데 생각보다는 그렇게 이제 높게 형성이 되지는 않았어서 또 의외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여기 그 동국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뭐 요새는 다른 학교도 다 뭐 복수전공이라든가 뭐 융합전공 이런 걸 이제 하잖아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근데 동국대학교는 열린전공학부 그다음에 저기 광역단위 이렇게 들어오면 다전공 이수를 의무화한다고 합니다. 다전공 이수를 이제 의무화해서 뭐 복수전공이든 연계전공이든 융합전공이든 학생설계전공이든 이걸 이제 의무화해서 졸업을 시킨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아이들이 전공 선택할 적에 그게 이제 얼만큼 열려 있나라는 게 또 사실은 중요하잖아요. 뭐 말들은 뭐 아이들 전부가 경영학과를 지원하면 뭐 경영학과 다 해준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그거는 불가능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학과별 정원의 최대 150%까지가 이제 가능하다 이렇게 해서 실제 갈 수 있는 인원을 이렇게 정리를 해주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2026학년도 동국대학교 모집요강 변경사항 같이 확인했고요. 전형별 특징까지 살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